안녕하세요. 지금 한국 투자자분들이 아이로봇이라는 이제 나스닥 상장사에 많은 분들이 좀 상장 폐지 빔, 즉 상폐빔을 노려보려고 베팅을 하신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아마존의 인수가 좀 무산이 됐고, 그리고 이제 구조조정과 대량의 이제 조금 직원들 이제 좀 해촉, 그리고 CEO 교체, 그리고 실적 악화와 수요 둔화에 따른 가격이 이제 어찌됐든 상폐빔이 나왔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음에 따라서 아마존 인수가 이제 무산됨에 따라서 이제 시장에서 신저가를 갱신을 하게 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를 알고 여러분들이 볼린저 밴드 하단 부분을 깨지 않으면서 반등했을 때, 네, 많이 무너진 것에 대한 되돌림 나오는 파동을 잘 활용해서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혹은 물려 계신 분들 평단가 낮춘 다음에 상폐 전에 빠져나오는 쪽으로 좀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쨌든 이제 지금 이제 아마존의 인수가 무산됨에 따라서 자, 지금 이제 비상장사로 이제 전환이 되고 나스닥에서 동종목은 상장 폐지가 될 예정입니다. 일단은 지금 PCI가 지분 100%를 보유하면서 비상장으로 전환을 할 예정인데요. 4시간 전에 기사 나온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로봇 청소기 아이로봇 파산 보호 신청, 중국에다가 경영권을 넘긴다. 제조사의 파트너 PCI에 인수가 될 예정이고요. 자, 룸바라는 로봇 청소기로 이제 미국 시장을 개척했으나 경쟁사 중국 쪽의 저가, 네, 그런 가격 경쟁력을 좀 가져가지 못함으로써 이제 파산 진행을 하고 중국 기업의 경영권을 넘기게 되는 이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로봇은 2종 이제 어쨌든 간에 최종적으로 나스닥에서 상장 폐지가 되고 PCI가 지분 100%를 보유하는 비상장 회사로 이제 전환이 될 거다라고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어쨌든 간에 이제 뭐 상장 폐지가 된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뭐 이제 상폐되기 전에 매도를 하는 게 좀 깔끔하다라는 거고, 지금 기사상으로는 PCI가 아이로봇의 주가를 얼마에 비상장 회사로 만드는 과정에서 인수해 주는지에 대한 부분이 확인이 되지 않는데요. 제가 얼마에 이제 지분 100%를 보유하려면 주주들의 물량을 비상장된 종목의 주식을 매입해 준다는 건데 얼마에 매입해 주는지는 제가 조금 더 공시 찾아보고 소통방에다가 대응 전략 그리고 인수 가격에 대한 부분들은 확인되는 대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무료로 이제 도와드릴 거니까요. 아이로봇 종목의 이제 주주분들이라면 여기로 숫자 7과 아이로봇 문자 남기셔서 구독자 인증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어쨌든 이제 갭하락으로 출발하는 만큼 현 시점 볼린저 밴드 하단 구간 대략 0.09달러 가격을 기준 잡고 위 구간을 깨지 않고 반등 나오는지 오늘 밤 그리고 내일까지 관심 있게 모니터링 해주시기 바라겠고, 자, 어쨌든 위 구간을 깨지 않으면서 이제 기술적 반등이 자 0.09달러짜리를 깨지 않으면서 기술적 반등이 들어온다라고 한다면 이번에 세력들 매집 들어온 자리 그리고 매집 들어오고 가격 지지받았던 캔들이 미래 시점에 이탈되고 나서는 2.85달러가 강력한 저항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때문에 자, 이렇게 보시면 자, 갭으로 추세 깨고 무너졌다가 0.09달러짜리 깨지 않고 반등한다면 1차 단기 저항 매물대 약 1.65달러짜리 선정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위 구간을 꺾이면 매도, 뚫어내면 2.85달러까지 2차 저항 네, 선정해 드릴 거니까 밑으로는 기준 캔들 0.09달러, 위로는 1차 목표가 1.65달러, 2차 목표가 2.85달러 가격 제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 여러분들 잘 숙지해서 상폐 전에 네, 출구 전략 그리고 단타 진행해 나가시기 바랄게요.
자, 국내장이 잠시 숨을 고르는 이 시점, 우리는 시야를 넓혀야 합니다. 지금 전 세계의 스마트머니가 어디로 미친 듯이 쏠리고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미장입니다. 미 연준이 본격적인 양적 완화 사이클을 시작했습니다. 수도꼭지를 틀어서 시장에 달러를 쏟아붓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막대한 유동성이 지금 특정 섹터의 대장주로 블랙홀처럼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을 위해 긴급하게 준비했습니다. 바로 미국 주식 ten bagger 프로젝트입니다. 여기서 ten bagger란 10배 상승을 의미합니다. 미국 주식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냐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 돈복사 클럽 분석팀의 거래량, 경제 모멘텀, 재무제표까지 완벽하게 검증했습니다. 이 종목 최근 바닥권에서 월가 메이저들의 매집 신호인 OBV 지표 급등이 포착됐습니다. 미 정부가 사활을 걸고 밀어주는 정책 수혜주이자 실적 펀더멘털까지 완벽합니다. 차트를 보면 과거 10배, 20배 폭등했던 엔비디아의 초기 모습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지금이 바로 그 발바닥 각질 구간입니다. 여러분, 남들 다 수익 내고 파티할 때 후회하지 마십시오. 미국의 유동성 파티, 그 주인공이 될 이 종목 정보를 선점하셔야 합니다. 제가 펀더멘털부터 타점까지 완벽하게 분석 끝낸 이 미국 주식 ten bagger secret report. 남들보다 먼저 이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7과 ten bagger라고 문자 한 통만 딱 남겨주십시오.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제가 운영하는 돈복사 클럽 정보방에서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이 특급 인사이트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문자 한 통 보내는 작은 실행이 여러분의 계좌 자릿수를 바꿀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도 신청 링크 남겨두었으니 편하신 방법으로 신청해 주십시오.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위한 전략가 돈복사 클럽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투하십시오.